육 장. 여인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여, 당신이 사랑하는 이가 어디로 가셨나요? 당신과 함께 우리가 찾아봐요. 내가 사랑하는 이는 그의 동산으로 갔습니다. 향신료 식물의 꽃밭으로, 동산에서 그의 양떼를 먹이기 위해, 백합화를 따기 위해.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것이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내 것입니다. 그이는 백합화 사이에서 그의 양떼를 먹이고 있습니다. 내 사랑이여, 당신은 디르사처럼 어여쁘고 예루살렘처럼 아름다우며 깃발을 높이 든 군대처럼 당당하오. 내게서 당신의 눈을 돌리시오. 당신의 눈이 나를 압도하기 때문이오. 당신의 머리털은 길르앗산을 내려오는 양떼 같소. 당신의 이는 몸을 씻고 올라오는 암양떼 같소. 양들은 모두 짝을 이루고 있으며 홀로 있는 양은 없소. 너울 뒤에 당신의 뺨은 석류를 쪼개 열어놓은 것 같소. 왕비가 육십 명이요 후궁이 팔십 명이요 시녀는 무수하게 있소. 그러나 오직 한 사람만이 내 비둘기요 내 완전한 이요 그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녀를 낳은 자가 귀중히 여기는 사람이요. 처녀들이 그녀를 보고 그녀를 복되다고 말하오. 왕비들과 후궁들도 이렇게 그녀를 칭찬하오. 새벽빛처럼 빛나며 달처럼 아름다우며 해처럼 빛을 발하며 깃발을 든 군대처럼 당당한 그 여인은 누구인가? 내가 호두나무 동산으로 내려갔습니다. 골짜기에서 새싹을 보기 위해, 포도나무에 꽃이 피었는지를 보기 위해, 석류꽃이 피었는지를 보기 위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욕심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병거처럼 만들었습니다. 돌아오오, 돌아오오, 아 술람의 여인이여, 돌아오오, 돌아오오. 그리하여 우리가 당신을 보게 하오. 너희는 술람미의 여인에게서 무엇을 보려고 하느냐? 마하나임의 춤을 보는 것 같이. 칠 장. 샌들을 신은 당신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귀한 사람의 딸이여, 토실토실 살찐 당신의 허벅다리는 보석과 같으오. 장인의 손이 빚은 작품이오. 당신의 배꼽은 둥근 잔 같소. 그 잔에 섞은 포도주가 떨어지지 않도록 하오. 당신의 허리는 백합화로 둘러싸인 밀의 더미 같으오. 당신의 젖가슴은 두 암사슴 같고 사슴의 쌍둥이 같으오. 당신의 목은 상아로 만든 탑 같고 당신의 눈은 바드람밈 문 곁에 있는 헤스본 연못 같으며 당신의 코는 다마스쿠스를 향해 보고 있는 레바논 탑과 같으오. 당신의 머리는 갈멜산 같으며 당신의 머리는 자줏빛 같으니 왕이 당신의 땋은 머리에 사로잡힌 바 되었소. 당신은 정말 어여쁘고 상냥하오. 오 사랑이여, 즐거운 여인이여, 당신의 키는 종려나무 같으며 당신의 젖가슴은 종려나무 송이 같으오. 나는 말했소. 나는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붙들 것이다. 당신의 젖가슴이 포도송이처럼 되게 하며 당신의 입김은 사과의 향기가 되게 하며 당신의 입은 최고의 포도주가 되게 하오. 그 포도주가 잠자는 자들의 입술 위를 미끄러져 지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로 매끄럽게 내려갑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분의 것이고 그이의 욕망은 나를 향해 있습니다.
오세요. 내가 사랑하는 이여. 우리 함께 들로 가세요. 마을에서 밤을 지내요. 이른 아침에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나무에 움이 텄는지, 포도나무에 꽃이 피었는지, 석류나무에 꽃이 피었는지 함께 보세요. 그곳에서 내 사랑을 당신께 드릴게요. 합환채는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 문 앞에는 온갖 좋은 과일이 있습니다. 지금 막 신선하게 딴 과일과 오래 저장해둔 과일을 다 내가 사랑하는 당신을 위해 저장해 두었습니다. 팔 장. 오, 당신이 내 어머니의 젖을 먹고 자란 내 오빠와 같았다면, 만일 내가 당신을 길에서 만났다면 당신께 입을 맞추었을 것이며 내가 업신여김을 당하지 아니했을 것입니다. 내가 당신을 인도하여 내 어머니 집으로 모셔갔을 것입니다. 내 어머니는 나를 가르치신 분입니다. 내가 당신으로 하여금 향기나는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석류즙을 마시게 했을 것입니다. 그이의 왼손이 밑에서 내 머리를 받쳐들고 오른손이 나를 껴안으셨습니다. 내가 간청합니다. 예루살렘의 처녀들이여, 사랑을 깨우거나 흔들지 마세요. 사랑이 원할 때까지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기대어 광야에서 오는 저 여인은 누구인가? 사과나무 밑에서 내가 당신을 깨웠습니다. 그곳에서 당신의 어머니께서 당신을 잉태하시고 그곳에서 산고를 겪으시며 당신을 낳으셨습니다. 당신 팔에 찍힌 도장처럼 나를 당신의 가슴에 도장으로 찍으세요. 사랑은 죽음만큼이나 강하고 질투는 무덤만큼이나 잔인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분출은 불의 솟구침 같고 활활 타오르는 불길 같습니다. 엄청난 호수도 사랑의 불을 끌 수 없으며 강들도 사랑을 물에 빠뜨릴 수 없습니다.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을 바꾸려 한다면 그는 비웃음을 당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린 누이가 있는데 아직 젖가슴이 없습니다. 그녀가 결혼하는 날에 우리 누이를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만일 누이가 성벽이라면 우리가 그 위에 은으로 망대를 만들 것이며 만일 누이가 문이라면 우리가 백향목 판자로 누이를 감쌀 것입니다. 나는 성벽이며 내 젖가슴은 망대 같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이가 보시기에 화평을 얻는 자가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바알 하몬의 포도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이는 포도원을 소작인들에게 맡기시고 그들이 그 수확의 대가로 각각 은 천냥을 가져오도록 했습니다. 나의 포도원이 내 앞에 있습니다. 오 솔로몬이여, 당신께서 천냥을 가지시고 이백 냥은 수확을 거둔 소작인들의 것입니다. 동산에서 거니는 당신이여, 친구들이 당신의 목소리를 듣고 있소. 나로 하여금 당신의 목소리를 듣게 하오. 서두르세요. 내가 사랑하는 이여. 그리고 향기를 풍기는 산의 노루나 어린 양처럼 되세요.